네, 그 다음입니다. Entertainment showcases both spectacle and tradition. 자, 이게 entertainment 오락인데 오락 showcases 뭐 오락 공연 같은 거예요. 이게 스펙타클이 구경거리라는 뜻이고요. 구경거리와 전통. 이게 공연이 아니고 이게 동사로 봐야겠다. 동사. 오락이 보여주었다. 보여주다. 보여주다로 해석을 하세요. 오락이나 오락 같은 것들은 포함했습니다. 뭘 포함했냐면 중국의 사자춤, 그 다음에 아일랜드 Irish와 하와이의 춤, 그리고 한국의 포크 농악 drumming, 농악 뭐 북치기 뭐 이런 거 포함했다는 얘기죠. And many others, 그리고 많은 다른 것들을 포함했다. 여기 many를 써야 되는 이유는 뒤에 셀 수 있는 others가 나오기 때문이죠. 많은 학생들은 참가했습니다. Took part는 participated in하고 동의어예요. On stage, 무대 위에 공연에 참가했는데 거기에서는 관계부사 where를 써도 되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in which를 써도 됩니다. 그 공연에서는 부모님들이 뭐 할 수 있었다? Were able to는 could로 바꿔도 되죠. 볼 수 있었다. 이때 watch는 지각동사, students는 목적어. 여기 동사 원형이나 목적격 보어 자리니까 동사 원형이나 또는 ing 쓸 수 있죠. 지각동사 나왔으니까. 학생들이 노래를 부르는 걸 볼 수 있었고 한 번 더 목적격 보어 1번, 목적격 보어 2번 자리죠. 뽐내는 걸 볼 수 있었다. 동사 원형이나 ing. 뽐내다라고 할 때 show off랑 이게 동의어인 단어들이 몇 개 있는데 brag란 단어도 있고요. 그 다음에 boast란 단어도 있습니다. 그게 다 동의어예요. 그들 전통적인 의복을 런웨이에서 뽐내는 것을 볼 수 있었다라는 얘기죠. 자, 분사구문 전환해봐라 뭐 이런 게 나오는데요. 이 문장입니다. Student 알리샤 사라키라는 애는 나타냈는데 3000년이죠. 3000년보다 more than 3000년보다 더 된 인디안의 전통 그런 춤을 보여줬답니다. <clears throat> 뭐 할 때? As she performed 바라타나티암을 보여줘 공연했을 때. 이건 뭐냐면 바라타나티암은 가장 고대 인디안의 전통적인 춤의 형태랍니다. 분사구문 바꾸면 접속사 날리고 날라가고 she랑 여기 알리사 사라키와 같은 거니까 날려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 시제 과거고 얘도 과거니까 perform에 ing만 붙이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오케이. 그 다음 <clears throat> 얘가 말합니다. 근데 정말 원해요. 공유하길 원해요. 내 문화를 모든 사람들과. 사라키가 말했어요. It's such a rich and beautiful culture. 이때 it이 받는 말은 my culture 얘기하는 거죠. 그것은 such a rich and beautiful culture. 여기 such를 써야 되는 이유는 여기 뒤에가 명사가 나오기 때문이에요. 이제? 이게 어순이 있는데 such가 나오려면은 관사가 먼저 나오고 형용사 명사가 나와야 되고요. so가 나오면 형용사가 먼저 나오고 관사 다음 명사 나와야 됩니다. 알겠죠? 근데 어순이 관사가 먼저 나오고 형용사가 나오고 명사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 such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 So는 안 돼. <clears throat> 그 내 문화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풍요롭고 아름다운 문화다. 그리고 나는 정말로 그 춤을 좋아한다. 왜냐하면 그것이 이때 it이 지칭하는 것은 the dance죠. 그것이 너무 예쁘고 그리고 너무 독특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자, 밑으로 갈게요. 공동체가 embraces 포용하고 받아들인대요. accept로 바꿔도 되죠. Togetherness 일체, 일체감을 받아들인답니다. In difference 차이 안에서 하나가 되는 일체를 받아들인다라는 거죠. 차이를 인정하면서 하나가 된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There was. There는 주어가 아니고 얘가 동사고 그 다음에 얘가 주어가 되죠. 뭐가 있었냐면 많은 피드백이 있었습니다. 피드백이 셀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plenty of는 가능한데 many of는 안 돼요. <clears throat> 누구로부터 피드백이 있었냐면 매우 다양한 diverse various people 로부터의 피드백이 있었다. 어떤 사람이냐면 참가했던 사람이에요. Participated in, took part in 동의어예요. Attended 동의어입니다. 그 박람회에 참가했던 많은 사람들로부터의 피드백이 있었다. 그 다음에 이 다음 단락에서 어법적으로 어색한 부분을 찾아 바르게 고쳐라. 세 개 고쳐라. 이렇게 문제 나왔는데요. 같이 풀어볼게요. 세이지 고등학교의 principal 하면 이게 교장이라 뜻이죠. 얘들아. Principal 하면 뭐야? 이건 원칙이라는 뜻이지. 근데 이 principal은 교장이라는 의미도 있고 두 번째로 주요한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근데 이때는 교장이라고 쓰인 거죠. 세이지 고등학교 교장인 고든 맥닐이라는 사람은 회상을 했는데요. 저는 생각합니다. 주어 동사. The Multicultural Fair 주어 동사. 여기 생략된 것은 접속사 that.
전 생각합니다. 다국적 박람회가 훌륭한 행사였다고 생각해요. I walked out. 나 걸어 나갔어요. To the square, 광장으로. 그리고 I overwhelmed. 나는 압도했다가 아니고 I was overwhelmed가 돼야 되죠. 여기 was 집어넣어야 되고. With everything going on. 진행되고 있는 모든 것에 압도가 됐다라는 얘기죠. 여기 going에다도 형광펜 좀 칠해놓자. 진행되고 있었던 모든 것에 의해서 압도가 됐다라는 겁니다. But에다 박스 치고. But what was impressed me? What impressed me가 돼야 돼. was가 있을 이유가 없어. 나에게 인상 감명을 주었던 것은, 여기 what에도 형광펜이 좀 빠졌네요. 형광펜. 감명을 주었던 것은, 가장 많이 감명 주었던 게 뭐냐면요. Was seeing our kids, especially the ones that who dressed in their native garb. 자, 보는 거였는데 우리 애들을 보는 거였는데 특히 이런 애들이요. 이때 ones는 kids를 받은 거예요. 어떤 애들이냐면 주관대 옷이 입혀진 애들이죠. 그래서 옷이 입혀진 애들이니까 여기 수동태로 여기 were가 들어가 있어야 돼. Were dressed in their native garb. 전통 의복으로. 이때 garb는 garment하고 동의어야. Garment. Costume 하셔도 됩니다. 이제 의복. 전통 의복으로 옷이 입혀진 그런 애들을 보는 것이 가장 나에게 감명을 줬다. They were so impressive. They were so beautiful. 그들은 너무 아름다웠다 라고 얘기했어요. 넘어갈게요. 짠. 야. 그 다음. 이거 마지막 부분이에요. 전 페이지 다 했죠? 네, 했습니다. 자, 한 부모 앤드리아 스트렐로우라는 사람은 덧붙였습니다. 뭐라고 말했냐면, 아, 저 너무, 잠깐만, 이거 하기 전에 위 단락에서 문법적 어휘적으로 어색한 부분 찾으라면 다섯 개 찾으래요. 자, 다시. I'm so proud of our children. They were seemed, 여기 were 있으면 안 돼. Seem은 수동태로 못 써. They seemed to already know. 그들은 벌써 아는 것처럼 보였다. 근데 they는 our children을 they로 받은 거죠. 아는 것처럼 보였다. What to live together가 아니고 how to live together죠. 어떻게 함께 사는지를 아는 것처럼 보였다. It felt so dignified.
그러니까 위엄 있는이라고 할 때는 dignified를 쓰셔야 돼요. 왜냐면 dignify 하면 fying 하면 위엄을 주는 이런 뜻이니까 위엄을 느낀 이런 뜻이 돼야 되니까 dignified가 돼야 됩니다. Grown up and immature. Immature가 아니고 mature가 돼야 되죠. Immature 하면 미숙한이라는 뜻이잖아. Mature 하면 성숙한이고. 그지? 그다음 and they showed Sage at its best. This is how we are about. What we are about. 이것이 우리에 관한 모든 거다. 우리가 바로 이거다. 이렇게 할 때는 what we are about. What을 쓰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부분이죠. 얘도 어색한 부분 찾아 바르게 고치랍니다. 몇 군데냐면 세 군데가 아니라 뭐 이렇게 많냐? 일곱 군데죠. 일곱 군데. 일곱 개 고쳐보겠습니다. 이번 연도에 세이지의 다국적 박람회는요. Unified, 결합시켰다. United tied 다 됩니다. 사람들인데 다양한 문화에서 온 사람들을 결합시켰는데 뭘 통해서냐면 진정한 authentic, true, genuine 다 돼. 진정한 음식과 노래 그리고 춤 그리고 예술을 통해서 결합시켰다. 근데 그것들은 어떤 거냐면 that were all provided. 그것들은 모두 제공이 됐던 거였어요. 근데 뒤에 목적어 왜 나와? 그것들이 모두 제공했던 거죠. 여기 비동사가 있을 필요가 없어. 그들이 모두 제공했어요. A glimpse, 일견. 힐끗 봄이란 뜻이야. 힐끗 보는 걸 제공했다. 뭘 힐끗 보는 거냐면 다양한 세계의 문화를 힐끗 보는 걸 제공했다라는 겁니다. It was an amazing sight가 amazing이 돼야 되지. 그것은 놀라운 광경이었습니다. 얘가 가주어고 얘가 진짜 주어예요. 보는 거. 세이지의 학생들의 body 전체를 얘기하는 거죠. 전체와 그리고 지역의 공동체들이 뭐 하는 걸 보는 거냐면 얘들아, 이 see가 무슨 동사야? 얘가 지각동사잖아. 그 다음에 Sage students body and local community가 목적어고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동사 원형을 써야 돼. to 빼야 됩니다. 지각동사 목적어 다음에는 to 부정사 못 쓰죠. 얘네가 come together 하는 걸 보는 것은 매우 놀라운 광경이었다. 뭐로서? 아름다운 문화의 rainbow로서, 무지개로서. 그리고 유산과 어떤 국적의 무지개로서. 이때는 뭐뭐로서 이런 뜻이죠.
This event encourages. 이 행사는 격려했습니다. 동사. All students 목적어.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얘 to 부정사로 바꿔야 돼요. To experience. 이 행사는 격려했는데 모든 학생들이 경험하도록 격려했습니다. 사랑을 경험하도록 격려했어요. 그리고 acceptance, 수용, embracement, 포용 같은 말이야. Outside their own groups, 그들의 그룹 외부로부터 밖에서 포용을 경험하도록 격려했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Not for what they come from. Where they come from이지. 그지? Not for where they come from. 그들이 온 어디서 왔느냐. 그들의 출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not A but B가 나왔어요. For who they are. 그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그들이 무엇을 하는지 do가 아니고 are. Who they are. 이거 중요해. 별표 하나 쳐놔. 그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포용과 사랑을 경험하도록 격려받았다라는 얘기죠. 그 다음 Just like Maya Angelou once wrote in her poetry. 그녀의 시 안에서 마야 앤젤로라는 사람이 한때 썼듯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We are more like we 비동사 뒤에 우리는 똑같다라고 쓰려면 like 쓰면 안 되고 alike를 써야 돼요. 우리는 똑같다. That we are 여기 이 that 쓰면 안 되고 여기 than을 써야 되는데 여기 that 있잖아. That을 than으로 바꿔야 된다라고 하나 더 추가합시다. We are unlike, unalike. 우리가 다른 것보다 우리는 더 비슷하다. 알겠지? 어. 자, 이렇게 내용이 끝났습니다. 네, 모르겠는 부분이 있으면 선생님 원장 선생님이거든. 교무실에 들어오면 항상 앉아 있을 거야, 아마. 잘 모르겠으면 선생님한테 와서 질문 좀 하세요. 이거 영어권 문화 이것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수고 많았어요.